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다니엘 십이 장입니다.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것이 있습니다. 좋은 예가 지식과 지혜일 것입니다. 지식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세상을 분석하고 파악하고 아는 것입니다. 반면 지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요, 사람의 마음을 깨닫는 것, 보이는 역사 배후에 있는 근본적인 동력을 발견하는 것, 과거의 역사를 되새기며 미래를 예측하는 것들이 지혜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세계를 탐구하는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비가시적 세계를 이해하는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혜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하나님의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슬기로운 아침 시간에 동참하는 모든 분들은 지식인이 아닌 지혜자가 되기 소망합니다. 아멘. 다니엘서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를 받은 다니엘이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들려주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격동기를 살아낸 사람입니다. 그는 남유다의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어릴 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타국에 가서 세상을 떠날 때까지 돌아오지 못했죠. 하지만 그는 그 격동의 시간을 보내면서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깨닫게 됩니다. 눈앞에서 제국의 강력함을 보았지만 눈에 보이는 가시적 제국을 인도하는 능력은 왕에 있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경험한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했습니다. 목숨 걸고 믿음을 지키려고 마음먹었던 사건이죠. 위험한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다니엘과 친구들의 얼굴을 더 윤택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뿐인가요? 다니엘의 친구들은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기에 그들이 받았던 대가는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을 지키려 했던 다니엘의 친구들을 보호하셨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다니엘의 친구들을 인도한 것이죠.
그 이후 다니엘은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제목으로 사자굴에 던져지는 일도 경험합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그때도 다니엘과 함께 하셔서 사자의 입을 봉하셨고 그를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여기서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권세를 넘어서 다니엘의 삶을 지배하셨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꾸었고 벨세살 왕은 벽에서 나온 손이 글씨를 쓰는 것을 보았습니다. 온 나라의 술사들이 두 상황 모두 해석하려 했지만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셨고 깨닫게 허락하셔서 모든 것들을 해석하게 합니다. 이것은 다니엘의 개인 능력으로 가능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지혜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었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다니엘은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세상을 다스렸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오늘 이 시대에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살아있고 역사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들 때문에 고민하고 염려합니다. 불안해합니다. 우리의 아이들이 이 악한 세상에서 잘 살아낼 수 있을까 염려하죠. 그들이 잘 먹고 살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이 문제 때문에 밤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걱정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장하시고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이죠. 성도로서 이 복잡하고 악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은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배후에 계시면서 역사의 능력자이신 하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인 것이에요. 오늘 다니엘서 십이 장에서는요, 이 지혜가 참된 지혜임을 알려주고 있어요. 삼 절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하늘의 밝은 빛처럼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한 사람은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다. 아멘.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지혜 있는 자라고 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에 있는 별과 같이 빛날 것이라 말하고 있어요. 캄캄한 밤하늘에 빛나는 별은요, 지혜 있는 자를 상징하는 별입니다. 어둠이 짙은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손길을 붙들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별과 같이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별빛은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정표가 될 것이고 우리의 후손들에게는 희망이 될 것입니다. 암흑같이 캄캄하고 보이지 않는 앞길이지만 하나님이 보이신 그 지혜의 별빛은 우리에게 옳은 것이 무엇이고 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 정확히 보일 것이에요. 부디 오늘 우리의 삶이 별빛같이 빛나는 인생이 되어서 우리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빛을 보여줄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기 소망합니다. 전적으로 주를 의지하고 주를 쫓고 따를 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와 동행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가운데 다니엘에게 마지막 환상을 보여주세요. 강을 가운데 두고 강 이쪽의 사람과 강 저쪽의 사람이 보여지고 있어요. 강 이쪽의 사람이 강 건너편에 있는 사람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이 환난과 고난이 언제쯤 끝날 것입니까? 강 저쪽에 있는 사람은 세마포 옷을 입고 모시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모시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분이 답을 하세요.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 때, 두 때, 반 때를 지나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아멘. 세마포를, 즉 모시옷을 입은 분이 한 가지 비밀을 알려주고 있는데 바로 고난과 환난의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한때와 두때와 반때요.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한때, 두때, 반때가 인간의 시간으로 얼마나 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환난에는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세마포 옷을, 즉 모시 옷을 입은 예수님께서 한 가지의 더 힌트를 주십니다. 언제까지 고난과 환난의 때가 있느냐? 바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성도의 권세는 성도들의 교만을 말합니다. 권세를 누릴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 한 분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성도가 권세를 가졌다면 그것은 성도의 교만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교만이 끝나는 그날 우리의 환난과 고난도 끝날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고난의 시간이 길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가 가지고 있는 그 두꺼운 벽을 깨기 위하여서 많은 환난과 고난을 주시는 것이에요. 교만하지 말라고요.
주 앞에서 겸손하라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붙들고 있던 교만이 깨지고 끝나는 그날 환난도 반드시 끝날 것입니다. 이것을 미리 깨달은 자가 지혜 있는 사람인 것이죠. 반대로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교만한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이 깨끗해질 것이다. 그러나 악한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 악해질 것이다. 지혜 있는 사람들만이 이해할 것이다. 아멘. 우리는 이 다니엘을 통하여서 깨달아야 할 것은 세상 모든 권력은 끝이 있다는 것과 권력의 배후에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그것이 지혜라는 것이에요. 또한 우리 인생에는 고난이 있는데 우리의 교만이 끝날 때 그 고난도 함께 사라질 거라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이 지혜 있는 자인지 교만하지 않고 주 앞에 겸손히 행하고 있는 자인지 스스로를 점검하여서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지혜와 겸손의 모습으로 주 앞에 나아가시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영혼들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언제나 주 앞에 겸손한 영혼, 하나님은 그런 영혼들을 더 높이 들어 쓰실 것이고 그런 영혼들을 책임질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철저히 인정하십시오. 모든 영광 주님께만 올려드리고 주님을 인정하며 또한 언제나 주님 앞에 말씀 앞에 겸손하여서 순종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바꾸어지기를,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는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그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주를 의지하며 주를 바라보며 주와 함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언제나 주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서기 원합니다. 조금 더 배웠다고, 조금 더 가지고 있다고, 조금 더 나이를 먹었다고 교만한 모습 갖고 있다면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시고 철저하게 주 앞에 겸손하고 엎드려 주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영혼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